정확한 요령을 알고 연습을 충분히 하면은 누구나 정확하게 발음할 수 있습니다. 어떻게 발음하는지, 어떻게 발성하는지 그 요령을 알려드릴게요. 쌤송의 중국어 발음 클리닉, 잘 틀리는 발음 走. 여러분 안녕하세요. 송지현입니다. 자, 이 시간은요, 走라는 발음을 연습해 볼게요. 뭐 상당히 많이 틀리는 발음이에요. 알면서도 틀리고 틀리는지도 모르고 틀리는, 예, 그런 발음인데요. 오늘 走에 대해서 연습을 해보겠습니다. 그에 앞서서 쓰 하는 발음과 스 하는 발음에 대한 설명도 조금 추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글자 저랑 같이 발음을 한번 해볼게요. 走, 走 이렇게 발음해요. 쓰, 어, 우 연결해서 일음절로 走 하시면 됩니다. 그런데요, 일단 이 한어병음을 보면은 오자가 들어있어요. 그러니까 이 발음을 走라고 하지 않고 走라고 발음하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학생들뿐만 아니라 중국어를 가르치는 선생님들께서도 잘못된 발음 습관으로 이 글자를 읽을 때 走라고 발음하시는 분들이 종종 있습니다. 자, 정확하게 다시 해볼게요. 走, 쓰, 어, 우 연결해서 走라고 발음합니다. 한국 사람들이 이 중국어 발음을 틀리는 이유는요, 잘못된 발음 습관 때문에 틀리는 경우가 많아요. 또는 정확하게 발음하는 요령을 모르고 부정확한 발음 요령으로 발음을 하기 때문에 그렇기도 하고요. 또 연습이 부족해서 발음을 제대로 하지 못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정확한 요령을 알고 연습을 충분히 하면은 누구나 정확하게 발음할 수 있습니다. 어떻게 발음하는지, 어떻게 발성하는지 그 요령을 알려드릴게요. 중국어 발음 어렵지 않습니다. 발음하는 요령을 알면 쉽습니다. 자, 그럼 오늘 이 走라는 발음을 좀 쉽게 설명해 드리기 위해서 어, 우리가 잘못 알고 있는 이 발음 습관에 대한 몇 가지 사례를 좀 말씀드릴게요. 종이 접기 해보신 적 있으시죠? 색종이로 비행기도 접고 학도 접고 하는 그런 종이 접기라는 것이 있습니다. 종이 접기를 영어로 뭐라고 하는지 아세요? 네, 우리말로는 종이 접기인데 영어로 하면은 종이 접기를 뭐라고 할까요? 뭐 페이퍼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갈까요? 종이 접기는 영어로 오리가미라고 얘기합니다. 오리가미. 오리가미라고 하는 말 영어 사전에서 찾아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오리가미 나와 있고 그 다음에 종이접기라고 해석이 되어 있죠. 예, 영어 사전에서 찾은 내용입니다. 근데 이 오리가미를 영영사전에서 찾으면은 이런 식으로 설명이 되어 있어요.
Japanese Art라고 돼서 일본 예술이라고 되어 있어요. 일본 사람들 종이접기 굉장히 잘합니다. 예, 그리고 이 종이접기를 일본어로 오리가미라고 하는데 이 낱말이 그대로 영어에 가서 영어에서도 일본어 낱말을 사용하면서 오리가미라고 얘기를 합니다. 우리가요, 일본어 쓰지 말자, 뭐 한국어를 쓰자, 뭐 오뎅이라고 하면 안 된다, 어묵이라고 해야 된다, 뭐 이런 식으로 일본어 낱말을 이렇게 자꾸 배척하는, 예, 그런 어, 경향이 있는데요. 우리가 아무리 배척하려고 해도 이미 전 세계적으로 쓰는 표현들은 어쩔 수 없이 써야 되는 경우도 있어요. 우리가 오리가미라는 말을 안 쓰고 종이접기라고 하면 되지만 미국 사람과 소통할 때는 오리가미라는 낱말을 써야 미국인과 소통이 됩니다. 어쩔 수 없이 써야 되는 그런 낱말들이 있어요. 그런 낱말 중에 대표적인 거 하나, 지진해일이라는 말이 있죠. 우리 지진해일이라고 하면 돼요. 예, 지진이 나거나 화산 활동 때문에 바닷물이 확 덮쳐오는 그 해일을 우리는 지진해일이라고 하는데, 우리 언론에서도 어떤 그 뉴스에서도 많이 쓰는 낱말이 있죠. 무슨 낱말이죠? 쓰나미라는 말 많이 사용합니다. 쓰나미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음, 쓰나미는요, 일본어에서 온 말이에요. 근데 우리는 쓰나미라고 하지만 예, 영미권에서는 뭐라고 해요? 쓰나미라고 발음합니다. 쓰나미. 쓰나미가 아니고 쯔나미예요. 여기 알파벳을 보세요. T S U N A M I 해서 쯔나미라고 되어 있죠. 이 말은 일본어에서 온 말입니다. 일본어에서도 역시 쯔나미라고 되어 있습니다. 쓰나미가 아니에요. 우리는 일본어 발음을 할 때 일본어의 스 발음을 스라고 발음하는 경향이 있어요. 분명히 쯔 발음인데도 스로 발음을 합니다. 그래서 이 지진해일이라는 뜻의 쓰나미를 쓰나미라고 발음하는데요. 쓰나미가 아니고 쓰나미가 맞습니다. 발음 한번 들어볼까요?
津波。
쓰나미라고 발음을 합니다. 쓰나미 한 번 더 들어볼게요.
津波。
쓰나미라고 발음을 하죠. 이런 식의 발음 오류가 단순히 이 쓰나미 단어 하나에만 나오는 게 아닙니다. 우리가 사용하는 일본어 가운데 이 쯔 발음을 쯔라고 발음하지 않고 스라고 발음하는 것이 상당히 많습니다. 요 요리 뭐라고 부르는지 아세요? 예, 요거는 우리가 돈가스라고 부릅니다. 돈가스. 근데 돈가스가 아니고 뭐예요? 돈까츠가 맞습니다. 스가 아니고 츠로 발음해야 돼요. 들어볼게요.
とんかつ。
돈까츠라고 발음을 합니다. 돈가스가 아니고 츠라고 발음해야 돼요. 근데 스로 발음합니다.
양동이를 일본어로 뭐라고 하는지 아세요? 요즘은 뭐 이런 일본어 많이 사용하지는 않습니다만 저 어렸을 때만 하더라도 바케스라는 얘기 정말 많이 썼었어요. 한국 사람들 바케스라고 발음하는데 바케스가 아니고 뭐죠? 바케츠가 맞습니다. 발음 들어볼까요?
バケツ、
바케츠라고 합니다. 한 번 더 들어볼게요.
バケツ。
바케츠라고 발음을 합니다. 츠 발음인데 한국에서 스로 발음합니다. 자, 손톱깎이 아시죠? 예, 좀 연세 드신 분들은 손톱깎이를 이제 일본어로 발음하십니다. 뭐라고 하죠? 스메끼리라고 발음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근데 이것도 역시 스메끼리가 아니에요. 츠메끼리가 맞습니다. 츠 하는 발음이에요. 들어볼게요.
爪切り。
츠메끼리가 맞습니다. 츠메라고 하면 손톱이에요. 길이는 이제 자르다라는 뜻이죠. 그래서 손톱을 자르는 거, 손톱깎이는 츠메끼리가 맞습니다. 근데 이거를 스메끼리라고 발음을 합니다. 역시 츠 발음을 스라고 발음하죠. 한국 사람들은 이 츠 발음을 잘 안 하는 것 같아요. 못하는 건 아닌데 안 해요. 네, 그래서 이 일본어로 바지를 얘기할 때 바지를 한국에서는 이 좀 연세 드신 분들은 스봉이라고 얘기를 많이 하십니다. 지금 젊은 사람한테 스봉 하면은 쓰레기 봉투라는 뜻이에요. 예, 쓰레기 봉투를 스봉이라고 발음합니다. 근데 연세 드신 분들은 스봉 하면은 바지를 뜻합니다. 근데 이 스봉도 원래 스봉이 아니고 일본어에서는 뭐라고 발음해요? 스봉이라고 발음합니다. 즈 하는 발음이에요. 예, 스봉이라고 되어 있어요.
ズボン、
스봉이라고 발음합니다. 한 번 더 들어볼까요?
ズボン。
스봉. 예, 요 낱말 사전 찾아보면은 프랑스어에서 온 말이다 라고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일본어가 된 프랑스어입니다. 아무튼 스봉이라고 해야 되는데 스봉이라고 발음을 한다라는 거예요. 자, 요 사례도 한번 볼까요? 일식집에 가면은 예, 회가 나오기 전에 간단한 그런 밑반찬들이 나옵니다. 예, 주 요리가 나오기 전에 가볍게 먹을 수 있는 음식이나 술안주가 나오는데 얘를 뭐라고 하죠? 네, 한국 사람들이 이걸 전부 다 스키다시라고 얘기합니다. 근데 스키다시가 아니고 뭐예요? 츠키다시가 맞습니다. 츠키다시. 예, 츠키다시 발음 들어볼게요.
突き出し。
츠키다시라고 합니다. 예, 한자로 이렇게 나오고 예, 히라가나로 이렇게 씁니다. 여기서도 역시 쯔 발음인데 스라고 발음해요. 자, 한국어 이 사전을 찾아보면은 이 스키다시의 규범 표기는 스키다시다라는 식으로 이렇게 나와 있어요. 자, 규범 표기라고 했고 쯔 발음을 안 하고 스 발음으로 표기합니다. 이상하죠? 일본어의 쯔 발음을 왜 온통 다 스 발음으로 하는지 저는 그 이유를 모르겠어요. 예, 일본어 전공하신 선생님들께 여쭤봐도 예, 이유를 모르겠다라고 하시는데 일종의 언어 습관인 것 같아요.
쓰나미라고 하는 낱말도 우리는 예, 쓰나미라고 하는데 원래 일본어에서는 쓰나미가 맞습니다. 좀 전에 말씀드렸었죠? 한 번 더 들어볼게요.
津波。
쓰나미라고 발음을 해야 됩니다. 자, 한국 사람들의 언어 습관 중에 하나, 쓰 발음을 별로 안 좋아해요. 잘 안 해요. 그러다 보니까 중국어의 走라는 발음을 할 때도 이게 쓰 하는 발음에서 시작하는 발음이에요. 쓰, 쓰, 쓰 할 때 쯔 발음으로 시작해서 쓰, 어, 우 연결해서 走라고 발음해야 합니다. 같이 해볼게요. 走. 근데 이 발음을 조, 조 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조 틀린 발음이에요. 또는 走, 쓰 하는 발음에서 시작하지 않고 走, 走, 저 발음에서 시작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이 발음도 틀린 발음이에요. 走 하면 안 되고 走, 쓰, 어, 우 이렇게 연결해서 발음합니다. 같이 해보겠습니다. 走, 走. 네, 조금 귀찮고 힘들더라도 처음 발음할 때 연습을 잘 해두면은 좋은 발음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대충 하지 맙시다. 走. 자, 어우 발음이 좀 어렵게 느껴지는 분들이 있는 것 같아요. 어우 하는 요 발음 틀리는 사람들이 많은데요. 자, 여기 있는 낱말도 봅시다. 走, 狗, 口, 手, 偷, 楼, 吼, 抽, 偶, 猫, 佛, 周 뭐 이런 단어들이 있어요. 자, 한어병음으로 전부 다 오유로 끝나는 이런 낱말들입니다. 여기 있는 낱말들 한번 연습을 해볼게요. 개, 멍멍개, 개를 얘기할 때 狗, 狗라고 얘기합니다. 고라고 하지 마세요. 狗 제삼성으로 발음합니다. 충분합니다, 넉넉합니다 라고 할 때 뭐라 그래요? 够, 够라고 합니다. 에, 够了,够了 충분해요 하는 얘기인데 够了,够了 하는 분들이 가끔 있어요. 够가 아니에요. 够라고 발음합니다. 입구자 어떻게 발음하죠? 口, 口, 코라고 발음하면 안 돼요. 口라고 발음합니다. 손 숫자 手, 혀를 말고 권설음입니다. 手 이렇게 발음합니다. 절대 쇼, 쇼 이렇게 하지 마세요. 오유 발음, 한국에서 한국인들이 중국어 배우면서 정말 많이 틀리는 발음입니다. 자, 요 글자 무슨 뜻인지 아세요? 훔치다 라는 뜻이에요. 훔치다, 偷, 偷 이렇게 제일성으로 발음합니다. 앞에 小자를 붙여서 小偷라고 하면은 뭐 도둑이라는 뜻이 됩니다. 小偷 제일성으로 발음해요.
머리 두 자는요, 제이성으로 头, 头 이렇게 올려 있습니다. 도 이렇게 읽지 마세요. 头라고 발음합니다. 요 글자는 원숭이라는 뜻이에요. 猴, 猴. 보통 원숭이라고 할 때 猴子, 즈자를 붙여서 얘기합니다. 猴子, 小猴子 하면은 원숭이 새끼를 의미합니다. 자, 요 글자는요, 抽라는 낱말이에요. 뽑다라는 뜻이에요. 抽, 추출하다, 뽑다라는 뜻이에요. 담배를 피우다라는 동사로도 쓰이죠. 抽烟,抽烟, 抽烟인데 담배를 왜 뽑는다고 할까 생각이 되겠는데요. 이 담배 안에서 니코틴이나 연기를 쫙 뽑아내잖아요. 예, 抽烟, 담배를 피우다라는 그 동사가 왜 抽자를 쓰는지 아시겠죠? 담배 안에 니코틴, 타르 같은 걸 쭉 뽑아냅니다. 抽烟, 抽라고 발음해요. 자, 그 다음에 요 글자는요, 제가 좋아하는 겁니다. 연근. 연근을 어우, 어우 이렇게 발음해요. 중국은 연근 요리 굉장히 다양합니다. 연근 안에 찹쌀을 넣고 쪄내가지고 연근 안에 그 구멍 안에 찹쌀이 들어간 예, 糯米藕片 뭐 이런 거 굉장히 맛있습니다. 어우 이렇게 발음해요. 그 다음에요, 뭐 김모씨, 이모씨, 송모씨 뭐 이렇게 할 때 모자입니다. 어느, 아무라는 뜻의 모자는요, 모, 모 이렇게 발음해요. 죽 좋아하세요? 죽을 중국어로 粥, 粥 이렇게 발음해요. 즈, 어, 우 연결해서 粥, 粥. 자, 절대 오, 우로 발음하지 마시고 어, 우를 연결해서 粥 이렇게 발음하세요. 자, 건물을 나타내는 누각할 때 누자죠. 楼, 楼, 예, 楼 하고 제이성으로 그렇게 발음합니다. 자, 우리가요, 한 글자 한 글자 발음할 때는 그래도 어느 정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비슷한 글자가 여러 번 나오면서 반복할 때는 좀 어렵게 느껴지기도 합니다. 자, 그런 의미에서 요거 한번 해봅시다. 아, 가자, 가자, 가자 라고 할 때 走,走,走,走,走,走 이렇게 얘기하죠. 천천히 하면은 走,走,走 이런 식으로 발음이 돼요. 근데 제삼성 글자가 연달아 나오니까 삼성 글자가 두 개 연달아 나오면 앞에 제 이성이 되잖아요. 그래서 走,走,走,走,走,走 뭐 이런 식으로도 발음하기도 합니다. 정확하게 발음할 수 있도록 반복하시고요. 그 다음에 빠르게 반복할 수 있도록 연습을 하시기 바랍니다. 자, 천천히 해볼게요. 走, 스, 어, 우 연결해서 走. 갑시다 할 때 走吧, 走吧. 갑니까? 라고 묻는다면 走吗, 走吗 하면 되는 거고요. 안 가요 하면은 不走,不走. 가지 마세요, 떠나지 마세요 한다면은 别走,别走. 네, 이런 식으로 얘기하면 됩니다.
됐죠? 자, 走라는 낱말 연습하면서 그걸 앞뒤에다가 붙여가지고 走吧,走吗?不走,别走 뭐 이런 식으로 말을 만들면서 입에 붙을 때까지 반복 훈련하시기 바랍니다. 走走走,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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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런 뜻으로 이 표현도 하나 알아두시고요. 중국어 발음 클리닉에서는요, 우리가 잘 틀리는 발음 이렇게 집중적으로 반복해가면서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走 발음 연습했고요. 이어서 다른 발음 또 연습을 해볼게요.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谢谢，我们再会。